마지막 신곡입니다.
只有四首。
마지막 신곡의 프로듀서 조금 특별한데요. 바로 확인해 볼까요?
누구지?
Wow!
와!
Wow!
와!
안녕하세요. 보이즈투플래닛 여러분, 플레이브입니다.
많은 사람 중 내 너 하나밖에 안 보여.
저희가 직접 작사 작곡한 신곡을 선물 드리게 되었는데요.
야, 이거 진짜 좋을 것 같아, 그러면. 저분들 만드는 노래마다 히트야.
마지막 신곡입니다.
와우, 춤을 너무 잘 추시는데?
플레이브님들이 만들었다는 것 자체가 너무 메리트 있는 곡이라고 너무 생각했고
솔직히 많이 좀 땡겼습니다.
아무튼 어떤 attitude로 하면 좋을지.
오, 설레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와우.
어색 어색.
멋있다. 멋있다. 아, 저 너무 좋았어요.
약간 영통 팬싸 하는 느낌이어가지고
그분들이 저를 이렇게 보고 있는 게 너무 신기했어요.
그래 너무 잘생기셨다. 그래 너무 잘생기셨다.
그렇죠. 저희도 그렇게 생각합니다. 저희가 모공이 없어요. 모공이 없어요. 또 저희가 엄청 열심히 곡을 만들었거든요.
맞아요.
어떻게 표현했을지 너무 궁금해가지고.
진짜 너무 궁금해.
네, 너무 궁금해서 혹시 보여주실 수 있을까요?
감사합니다.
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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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 가보자. 아, 에너지가 메인이다. 무조건 1등이다. 에너지가 너무 좋아요, 진짜.
그리고 이렇게 만나게 된 김에 조금 더 포인트 하나 제가 꿀팁.
좋아요, 좋아요.
맛봐라 main dish 할 때 이게 손 이렇게 쓸잖아요. 네. 이때 좀 섹시하게 이렇게 딱 혀를 쓰는 느낌으로.
이게 살짝 나이프에 그 음식을 먹고 이제 나이프에 묻은 뭔가를 이제 혀로 닦는 그런 거를 연습하는 거를 연습.
그 부분 좀 살려서 하시면 멋있을 것 같습니다.
섹시하게 와이.
저희가 사실 인트로를 조금 생각해 놨는데 네, 인트로에 그 요리가 나오면은 이제 그 안에서 저희에 대한 악플이나 부정적인 말들이 나오면은 그걸 이제 깨 부수면서 아, 뭐라는 거야 이런 식으로 들어가려고 했거든요.
제 의도가 그거였어요. 처음에.
Let's go.
계속 아이디어도 내고 좀 많이 다 같이 고민을 했다 보니까
칭찬을 많이 해주셔서 많이 뿌듯했고
너무 좋은 것 같은데요?
그러면은 이제 친구분들께서 좀 생각해서 제가 이제 또 녹음할 때 뵐 거잖아요. 네, 그때 한번 수정을 해보는 걸로.
오, 좋습니다.
네.
저희가 전부 다 순위가 조금 다음 녹음 때 뵐 수 있을지 없을지는 모르지만 최대한 열심히 준비해서 살아남는다면 꼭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
아, 봐야죠.
저는 무조건 볼 거예요.
무조건 본다.
다 기억하고 있어요.
따로라도 볼 거예요.
기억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꼭 가도록 하겠습니다.
네.
저는 지금 딱 이 멤버분들 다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.
네.
진짜 할 수 있어요. 진짜 살아남을 수 있어요.
진짜 다 있었으면 좋겠다.